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이 악한 세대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한 실제적인 믿음이 없이 종교 생활을 오래 하면요, 오늘 성경에는 악한 귀신이 일곱이나 더한다. 그래서 마지막 때 종교 생활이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비고 소제되고 수리하는 게 종교거든요. 나를 비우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없이 주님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 나를 비워보면요, 귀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크게 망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결국은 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요. 오늘 우리가 읽던 본문이 뭡니까? 히브리서 11장 6절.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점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요, 우리 인간은 반드시 세 가지의 고리에 묶이게 됩니다. 그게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여기 불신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상태와 똑같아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참 무서운 말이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영적 죽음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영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영이 죽은 거예요. 더 무서운 거, 에베소서 2장 2절. 공중 권세에 잡은 자가 따랐다. 그 말은 뭡니까? 그렇죠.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아무도 맞죠? 이걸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 영적으로 믿지 않는다? 영적으로 똑같은 상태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본질상 진노라는 것은 뭘 해도 지옥 배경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저주와 재앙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다가 낙심한 게 아니죠. 믿음이 처음부터 올바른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상황이 그래요. 그 핑계를 대는 거죠. 여러 가지 시험 들었다 뭐 했다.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은 뭐 한 번만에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자는 이런 여정을 인도받습니다. 믿음의 여정입니다. 가장 첫 번째, 그렇잖아요. 영접인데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내용 아닙니까? 요한계시록 3장 20절을 보면 예수님의 만나는 설명을 잠깐이지만 짧게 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리라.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문 밖에 계신 분이 누구인가를 알고 문을 열었다라는 거야. 더 중요한 것은 문 밖에 계신 그분이 내게 필요하기 때문에 문을 연 건 줄 믿습니다. 아니, 여러분 문 밖에 사기꾼이 있는데 문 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그러면 문 밖에 있는 분이 누군가를 내가 들었다라는. 그리고 내게 그분이 필요한지 알았다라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가장 첫 번째 고백이요, 요게 돼야 돼요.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아, 나는 죄인이구나. 아담의 죄, 원죄를 가지고 조상의 우상숭배의 가문의 영적인 문제가 내려와 있고 내 스스로의 자범죄 속에 해결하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면 가장 첫 번째 그분이 왜 필요한지가 뭐예요? 죄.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결과로 죽음이 왔어요. 그 죽음 후에는 심판과 영원한 게 있어요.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모든 죄인은 소속이 마귀의 자녀입니다. 종입니다. 아무도 거기를 피해갈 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분 자체가 죄인이고 마귀의 종이고 결국은 지옥 배경 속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문 밖에 서 있는 그분이 나의 죄를 해결하실 분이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실 분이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영접할 때 첫 번째 고백이 뭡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절대 하나님 만날 수가 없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의 종에 묶인 자입니다. 그래서 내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3일 만에 부활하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리스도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인격적으로 요한복음 1장 12절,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알고 빛으로 오신 그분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 믿습니다. 생명이 들어와야 돼요. 예수님이 허공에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영접할 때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는 줄 믿습니다. 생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성령의 내주. 그래서 이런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실 때 심판의 기준이 뭡니까? 그렇죠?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 전 인생이 진짜 그 짧은 순간에 파노라마 같이 쫙 지나간대요. 그 말은 우리 전 인생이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몸으로 보인다. 맞죠? 그럼 만일 그 파노라마가 또 우리 인생 전체를 보고 심판한다라면 우리는 어디 가겠어요? 그렇죠? 우리는 그 인생이 사실은 하나님 나라 갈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한 가지를 딱 보십니다. 뭘 보십니까? 그렇죠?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냐 없냐를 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의 5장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으로 뭐 했다? 인쳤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서 우리 인을 쳤다. 그래서 그 인봉을 뗄 자가 없어요. 하나님의 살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너를 해방하였나니라.
우리의 죽은 영혼이 살리는 성령께서 살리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십니다. 죄의 법에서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법으로 성령의 법으로 옮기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세 번째 과정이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새벽 기도에 또 우리가 같이 읽었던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주님의 빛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내 옛 모습과 내 하나님을 떠난 내 모든 과거의 우리 자신은 그 빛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혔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걸 보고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자입니다. 이게요, 영적으로 장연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고 인격적으로 모셔드립니다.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분의 생명의 성령으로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그분의 빛 앞에 서면 우리는요, 뭐 하는 겁니까? 우리 자신은 무릎 꿇게 돼 있어요. 그분의 빛 앞에 주님은 높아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주님이 살아계시니까. 그러면 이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주의 성령이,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이 생각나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뭐 하시리라? 성령으로 인도하시리라. 참 이게 무슨 놈은 우리 안에 생명으로 성령으로 함께 하신 주님이 주인 되시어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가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일을 당하든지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완벽하게 성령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는 한 가지만 하면 돼요. 그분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면 돼요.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3절에 보니까요, 그 성령으로, 자, 이게 다른 겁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의 권능이 임하면 나의 힘이 아닙니다. 불과 같은 바람과 같은 하나님의 권능이 임합니다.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이요, 이 능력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사단을, 세상을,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그 권능으로 나의 모든 걸 초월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때부터 생명의 문이 열립니다. 15개 나라의 사람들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게 돼요. 하나님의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에 주님을 만나고 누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걸 보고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그렇잖아요. 사람 따라옵니다. 근데 예수님이 누군가를 몰라요. 많은 설교를 듣는데 내가 죄인임을, 내가 사단의 배경 속에 있음을, 내가 지옥 배경 속에 있음을, 내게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이 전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걸 잘 몰라요. 그래서 그분을 인격적으로 모셔드리지 못해요. 그러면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어떻게 역사하는가, 생명으로 역사하는 걸 체험을 해야 그때부터 올바른 신앙생활이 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지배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의 삶에 이제는 하나거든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인도를 받느냐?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인격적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해 가시는데 어떻게 하면 성령의 충만함 인도를 받느냐? 그래서 오늘 몇 가지 우리에게 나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가장 첫 번째, 우리 안에 확신이 딱 생깁니다. 그 말은 실제로 하나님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권능과 힘으로 오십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성령이 영적으로도 임하지만은 그 성령은요, 표현을 이렇게 했어요. 불은 아닌데 불과 같은, 바람은 아닌데 바람과 같은. 여러분, 불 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 불이 나면 어떻게 돼요? 불과 바람이라고 표현했지만은 이 말은 분명하게 체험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영이신데 그 성령의 영이 임하니까 우리 육신적으로도 우리의 모든 걸 초월할 수 있을 만큼의 힘이 내 안에 느껴진 거예요. 확신으로 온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요, 우리 일제시대 때 우리 순교했던 많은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가운데 이제 옥중에서 그래도 글을 남기신, 신앙의 고백을 남기신 분들이 많아요. 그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 있잖아요. 여러분, 일제시대 때 여러분 감옥에서 고문받는다라는 건 그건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육체로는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럼 목사님이 고문받고 막 버티다가 이제 밤에 이제 감옥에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오면 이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 힘이 드니까. 그냥 내일은 내가 자백해야지. 예수 안 믿는다고 하고 꿈 풀려날 거니까. 그래도 육신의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밤에 감옥에서 다 그래도 목회자니까 기도할 거 아닙니까? 희한하죠. 밤에 기도하는 게 하나님이 그 마음과 육신 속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너무너무 확실하게 하나님이 나를 살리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썼어요. 밤에 들어와서 정말로 하나님 주신 성령의 충만을 받고 그 다음날 모든 고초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또 밤에 오면 하나님이 또 은혜 주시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게 해서 그 모든 고초의 여정을 이길 수 있었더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면요, 우리 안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체험과 영적 힘이 임합니다. 우리에게 이 은혜가 매일 임하게 되어줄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의 역사. 두 번째는 뭐 하는 겁니까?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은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예수 이름의 권능이 드러납니다. 아니 어떻게 저 연약한 베드로가요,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를 봤어요. 그렇죠? 인간의 힘이 아닙니다. 그 앉은뱅이를 보고 베드로가 담대하게 외칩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나님이 그 이름으로 본격적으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에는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영육간에 눌린 병든 자들을 보고 일심으로 예수를 전파하니까 거기에 치유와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이 드러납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오늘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을 때 예수 이름의 권능이 여러분의 가는 곳마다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는 겁니까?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핍박과 환난, 사도행전 4장은 종교법정 아닙니까? 그렇죠. 있을 수 있어요.
예수 이름 때문에 오는 핍박과 환난, 그 급증이 베드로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천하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어떤 핍박과 환난이 와도 그걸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의 모든 역사는요, 뭐 하는 겁니까? 성령 역사의 증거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 충만함을 받은 자들이 어떻게 초대교회의 모든 걸 변화시켰는가. 사도행전 5장에는 그렇잖아요. 세상의 것이 부럽지 않고, 사도행전 6장에는 사명, 또 8장에는 그렇죠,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사도행전 9장 10장에는 뭐 하는 겁니까? 스데반 때문에 세상이 변화되어지고, 사도행전 13장에는 어디까지? 선교의 문까지. 사도행전에 일어난 모든 역사는요, 사람의 역사가 아닙니다. 누구의 역사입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시자 그 성령의 은혜를 받은 자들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의 행전이다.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믿는 자들 안에 이렇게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오늘 맞잖아요. 사실 믿다가 낙심했다라는 것도 맞지만은 우리가 신앙생활 했을 때 하다가도 우리 안에 연약함으로 여러 가지 갈등으로 무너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어려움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믿음을 어떻게 끝까지 지키고 주님 앞에까지 승리할 수 있느냐? 맞죠? 여러분, 그 비밀을 마지막으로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은 세 가지의 비밀을 가집니다. 첫 번째 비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평생 끝까지 가져가야 돼요. 사단이 있음을 알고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을 공격하는 대적자가 있음을 알아요. 마태복음 24장이에요. 그냥 말이 아니죠. 핍박과 환난으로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자가 반드시 있어요. 그러면 가장 첫 번째 인지해야 돼요. 사단이 끝까지 나를 대적하는구나. 그러면 사단이 여러분에게 뭘로 대적합니까? 그렇죠. 가장 첫 번째, 여러분 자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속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맞잖아요. 그리고 뭐 하는 겁니까? 세상 것으로 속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받을 때, 야, 이 떡 가지고 빵을 만들어, 아니, 돌 가지고 빵 만들어 봐. 너무너무 아무것도 아니죠. 세상의 것으로 영적인 걸 빼앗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자신을 가지고 속이고 세상의 것을 속이고.
사람으로 속입니다. 사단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을 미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를 뭐 해야 되는가? 있음을 알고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 이 사단의 통로를 우리 힘으로 이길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방법이 뭐 하는 겁니까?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이름으로 마지막 때 승리할 수 있도록 뭐 하는 겁니까? 다른 것으로는 안 돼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게 주시는 마지막 비밀이고 언약입니다. 왜? 사단의 대적은요, 열심으로도 종교로도 어떤 것으로도 안 돼요. 하나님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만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비밀이 있어요. 영적 싸움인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성령 충만을 받고 영적으로 이기는 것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먼저 이기게 하시는 사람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먼저 승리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먼저 응답과 승리를 줄까요? 이게 키입니다. 우리가 영적 싸움은 해야 되죠. 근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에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까요? 그렇죠? 누구에게 이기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전도자에게는요, 하나님 먼저 승리를 주십니다. 이게 비밀입니다. 하나님은 왜 저 연약한 베드로를, 그렇잖아요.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했는데 먼저 사용합니까? 하나님이 유대인의 사도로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사람을 복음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 핍박과 환난 속에 있는 바울이요, 감옥 안에 어디에 들어가도 하나님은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왜? 바울을 통하여 남은 자를 구원하기 때문에. 그래서요, 우리가 마지막 때 전도자의 대열 속에 있다. 여러분 인생이 이 시간표 속에 들어가 있다. 하나님은 먼저 승리케 하십니다. 왜? 하나님 나라 이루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때 꼭 믿음 지키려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 사단이, 이 눈에 안 보이는 사단이 내 자신을 넘어뜨리려고 하는구나. 세상의 것을 가지고 영적인 걸 빼앗구나. 사람을 통해서 미혹해 하는구나. 깨어 기도해야 돼. 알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뭐 하는 겁니까? 마지막 때를 승리할 수 있도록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능력을 듣는 거예요. 그 이름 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우리는 마지막 때 전도자로 하나님 앞에 천국 복음을 전하는 자로 쓰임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먼저 승리하는 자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만나고 누리고 하나님을 전달하는 최고의 축복된 자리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대와 여러분의 가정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믿다가 낙심한 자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버려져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교회를 다녀보고 자신을 믿고 사람을 믿고 환경을 믿다가 낙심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인격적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안에 성령으로 생명을 얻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자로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을 통하여서 마지막 때 사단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어 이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전도자의 대열 속에 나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후대가 마음껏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자들 머리 위에 성령 하나님이 충만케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